반갑습니다 여러분 미코입니다. 늘 낮시간에 채소를 가지고 나와 파는 친구입니다. 필요한 게 아니다 보니 그동안 도와줄 수 없었는데 마침 주변에 태국 분들이 많아 나눔을 할수 있을까 싶어 물어봤더니 사주면 집에 가서 먹겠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더운 낮시간에 아들과 함께 열심히 사는 친구와 태국 친구들에게 나눔을 할수 있었습니다. 마음이 따뜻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아, 네 반짝반짝. 롯, 롯 마. 많은 돈은 아니지만, 아이 키우려고 열심히 사는 친구라 도와보겠습니다. 고마 아우알라야. 아야 아빠, 아 아빠, 예. 아아

가 보겠습니다. 사와티카. 네 사와티카. 피 체킹 오케이 마이? 오케이 캄. 피 프리 프리 프리. 프리 프리. 배도 박네카빵 까빵. 가 열심히 살아요. 이 친구 노래 부르면서 노래도 굉장히 잘해요. <laughs> 얼마 안 하는 돈이지만 엄한테 <laughs> 다 쓰는 것보다 이 친구 빨리 들어가서 우리 아들이랑 같이 맛있는 거 먹으라고. ฟรีฟรีทังหมโหมดหกระป๋ากระป๋าแปดร้อยแปดร้อยสี่สิบ 날도 오는데 고생 많이 하니까. 뭔, 뭔, 뭔. 여러 번 보거든요. 근데 사실 이게 필요가 없어가지고 저한테. 네, 장사하시는 분도 두고두고 쓰라고 나눠서. 쓸. 굉장히좋은신고입니다800ครับ1,200ครับใจดีป้าใจดีเออไปคฟ้อาเท็กเกาหลีมีเลบเกาหลีมีเลบเกาหลีมีเลบเกาหลีเซมายอง ซูซู Thank you so much thank you very so much. good thank you so much we love Korea we love curry thank you ลูกชายครับ song พาน Oh, แล้วครับผมทำไมเอาไปแดก Susu, bye bye, Kính nhiều nhiều na. Xin chào Cảm Bye bye, tạm biệt. Chúc tý ông. Chúc mang Bye, Hello brother. Anh đang chơi nhạc. Anh 전해주는 친구입니다. 바이바이 바이 브라더 저 친구 이렇게 몇번 오며 가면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네 나눔한다는 소문이 순식간에 퍼졌습니다. 동네 아주머니들 나와서 하나씩 나눠드렸습니다. 저 많은 걸다 계산했는데 1 2 0 0바트였습니다 비록 많은 돈은 아니지만 집으로 돌아가는 이 부자의 발걸음이 가벼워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채널리코 가족 여러분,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늘 함께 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마음 보답할 방법을 찾다가 모아주신 후원 적게나마 이렇게 나누어 볼까 합니다. 유흥방송과 영상 담는 채널이 착한 척한다 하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한번 해보려 합니다. 비난과 비판이 있더라도 해보려 합니다. 함께 해주신 식구들 마음 이렇게라도 좋은 친구들에게 나눔에 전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저는 리코였습니다. 바이바이. 예. 지 바이바이. 바이바이. 오케이. Tông nè, công chả là có, đồng này mồn bên nha Bye bye. Anh đi phun cái đây. Không sao. Không sao. Không sao. Không 좋네요. 네, 오늘 이렇게 우리 형님들이 모아주신 마음으로 나눠봤습니다. 저는 파타야에서 리코였습니다.